자, 요거 정식 명칭은 왕밤송이 게고요. 저희 이제 여수에서는 요거를 이제 털게라고 부릅니다. 여기 털이 좀 났다고 해서 이제 털게라고 부르는데, 여기가 지금 좀 하얗죠. 요렇게 배가 조금 요렇게 끼고, 그러니까 아직 살이 덜 찼다는 겁니다. 요것도 이제 탈피한 지가 얼마 안 돼 갖고 요건 숙개죠. 탈피한 지가 얼마나 이렇게 하얗습니다. 그리고 요게 이제 살이 차고 알이 차면 요 집게발 요 끝에 시까맣고 이렇게 눌러도 눌러지지가 않아요. 이렇게 허여멀건한 것들은 이제 좀 아직 살이 덜 찼다는 겁니다. 오늘 요거 해삼에 좀 딸려왔는데 좀 이제 아까워서 좀 살려두고 밥 좀 주려고. 전 요런 거 좀 키우는 거 좀 좋아합니다. 그리고 조금 컸을 때 여기 저희 사무실 앞에 바로 이렇게 놔주고 이런 걸 좀 개인적으로 좀 즐겨요. <laughs> 그런 재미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서, 그래서 요렇게 좀 지금은 좀 약한 상태라 조금 강해질 때까지 좀 키우고 좀 바다로 다시 돌려보내 주겠습니다. 네, 먹으려고 갖고 온 거 절대 아닙니다. 정말로 이거 먹어도 살도 없습니다. 라면에 넣어도 별로예요. 요게 좀 안타까운 이제 마음이 드는 게, 제 생각에 몇 년 안에 이제 멸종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원래 엄청 좀 많이 나왔던 녀석인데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한 해가 다르게 없어지는 게 이제 수온 영향도 있고 뭐 남획하는 것도 있습니다. 남획하는 뭐 이렇게 살이 없거나 뭐 금어기를 지정을 안 해줬으니까 뭐 그냥 무분별한 남획이죠. 남획도 있고 또 수온 영향도 있는 것 같아요. 수온이 바뀌면서 녀석들이 좀 뭐 안 들어오는 거죠. 조업이 안 되고. 그래서 좀 안타까운 녀석 중에 하나입니다. 왕밤송이게. 얘는 암놈이고요. 얘는 순놈이에요. 암놈 순놈이 이렇게 다릅니다. 개들은 다 똑같아요. 순놈은 요렇게 얄쌍하고, 여기 암놈은 요렇게 둥글스럽게 알을 품어야 되니까요. 이렇게 암수 왕밤송이 게입니다. 털게라고 부릅니다. 여기서.